도시에서 나고 자란 아이들은 자연을 체험할 기회가 적은데요. 그런데 일상적인 공간에서 농작물을 심고 재배한다면 어떨까요? 농작물에 대한 소중함도 깨닫고 특별한 추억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최근 포항의 한 학교에서는 자연학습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반가운 현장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삭막했던 학교 옥상이 멋진 자연학습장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웃음이 끊이지 않는 옥상 텃밭으로 지금 떠나봅니다. 포항시 남구 대도동에 위치한 상도중학교에는 특별한 공간이 있었으니 우와! 학교 건물 옥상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 만든 텃밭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아이들은 이곳에서 농작물을 직접 재배하고 수확하며 농사의 기쁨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야, 학교 옥상에 이렇게 텃밭이 만들어져 있네요. 아니, 어떻게 텃밭이 만들게 되신 건가요?
예, 백화점 이런 데 가보면 옥상 정원이 아주 이쁜데 그걸 보고 항상 부러워했었는데 포항시청에서 옥상 텃밭 가꾸기 계획이 있다고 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한번 응모해보자라고 했었어요. 학생들이 인성 함양을 위해서는 이 흙을 만져보고 식물을 재배해 보는 것이 참 좋을 거라고 선생님들이 한번 제안을 해서 우리가 응모를 했는데 다행히 포항시청에서 우리 학교를 지정을 해줘서 이런 좋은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포항시에서는 경북 최초로 학교 옥상텃밭 자연학습장 시범학교 지원 사업을 펼쳤는데요. 농업기술센터 전문가를 파견해 자재 구입부터 재배 방법까지 체계적으로 교육하고 있었습니다. 우와, 아니 지금 물 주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뿌리는 거예요?
벌레 잡는 거요.
벌레 잡는 거예요?
네.
아, 지금 보니까 구멍이 숭숭 났는데 이게 다 벌레가 먹은 거예요?
네.
아, 이거 우리가 먹어야 될 텐데.
<laughs>
<laughs> 이거 다 자라면 어떻게 뭐 해 먹고 싶어요?
네. 김치요.
아, 직접 이렇게 뽑아서 만든 김치 맛이 어떨 것 같아요?
맛있어요.
우와, <laughs> 저도 한번 뿌려볼까요?
네.
야, 벌레야, 배추잎 많이 먹지 마. 올겨울에 김치로 만나자. 사실 요즘 아이들의 경우 흙과 자연을 접할 기회가 잘 없는데요. 하루 일과 중 많은 시간을 보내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자연을 누리다 보면 정서적 안정감도 누릴 수 있습니다. <gasps> 아니, 이게 뭐예요?
이거 배추 흰나비예요.
배추 흰나비? 오, 아니 이거 애벌레인 것 같은데 이게 어디서 났어요?
애벌레. 네, 배추 흰나비 애벌레. 저기 배추에서요.
<gasps> 아니 그럼 직접 잡은 거예요?
네. 네.
어, 아니 오늘 옥상 텃밭 올라와가지고 그럼 어떤 것들을 했어요?
어, 이 애벌레 충, 해충도 잡고 고구마도 캐고 그랬어요.
음.
충 기피제도 뿌리고.
오. 오, 기피제도 뿌리고요.
네. 네.
이렇게 직접 키워보고 옥상 텃밭을 가꿔 보니까 어떤가요?
네. 네. 평소에 집에서 책으로 봤던 것보다 실제로 해보니까 더 재밌어요.
아, 앞으로 포항시에서는 옥상 텃밭이 도시 아이들의 창의성을 기르는 인성교육의 장이 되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더 많은 학생들이 옥상 텃밭을 가꾸고 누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길 기대해봅니다. 야, 우리 아이들 표정을 보니까 상당히 밝은데요. 이 옥상 텃밭으로 어떤 교육적인 효과를 보셨나요?
에, 우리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이제 요 자연 농작물을 어, 경작해 보면서 어, 학생들이 이제 본인들의 세심한 보살핌을 인해 가지고 농작물이 자란다는 걸 또 결실을 맺어지는 것을 보고 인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의 인내심이 길러지는 것 같고 또 정서적으로도 많이 순화되는 것 같아요.
평범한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옥상텃밭 자연학습장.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의 몸과 마음을 풍성히 채워주길 바라봅니다. 야, 학교 옥상에 작은 텃밭을 하나 만들었을 뿐인데 우리 아이들이 느끼는 성취감과 심리적 안정감은 정말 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창의적인 인성교육의 장인 옥상텃밭 자연학습장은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